안녕하세요. 장사야 고맙다 디렉터 백경민입니다. 음, 오늘 드디어 <laughs> 우리 목요일이잖아요. 또 어제 눈이 많이 와서 밤에 눈이 많이 와서 그 뭔가 이렇게 장사야 고맙다 이걸 또 눈에다가 딱 이렇게 남기면서 <laughs> 아, 슬리퍼를 신고 나가는데 근데 아, 장사야 고맙다 그 새기는 마음으로 장사야 고맙다를 이제 눈, 눈에다가 이제 막 새기면서 <laughs> 뭔가 이렇게 발도 너무 시렵지만 진짜 가슴에 새기는 <laughs> 마음으로 밤에 또 새기고 들어왔는데요. 오늘 이렇게 출근길이나 이렇게 다니시면서 아, 또 길 조심히 다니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음, 오늘 저는 이제 또 일을 하다가 짬을 내서 은진 대표님 우리 또 굿잠 프로젝트에서 매트리스죠. 네, 매트리스 처음 만들어 봤어요. 저도 정말 그 한 분을 위해서, 그 한 분의 정말 좋은 잠을 선물해 드리기 위해서 뭐 큰 돈이 들어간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마음과 정성, 애씀을 통해 어, 매트리스를 만들어서 그 댁에다가 <laughs> 딱 커버까지 딱 세팅을 해가지고 우리 가져다 드리고 왔습니다. 오늘 아마 첫날 밤이 <laughs> 되시겠는데요. 아, 좀 잘 주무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음, 강아지들한테 이렇게 좀 테스팅도 <laughs> 시켜주면서, 예, 우리 뭐 킹콩이 그리고 흰콩이 봉구 단추한테 이제 어, 실제로 한번 제품 테스팅도 시켜주면서, <laughs> 예, 그리고 어머님, 어, 은진 대표님 어머님께서 주신 또 따뜻한 떡국 한 그릇 딱 먹고 이제 올라왔습니다. 오늘 목요일이라 그 시대의 흐름에 대해서 이제 조금 이야기를 나누는 날인데요. 아, 어떤 이야기를 나눌까, 어떤 뭐 기록을 남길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그 이 호 채널을 보면서 그 이천십팔 년인가 K 스타트업 그 이렇게 뭐 도전 K 스타트업 뭐 하여튼 이거 방송에도 출연했던 분인데, 그때 이제 열일곱 살로 출전을 해가지고 구인가 어쨌든 뭐 해가지고 굉장히 좀 슈퍼스타가 됐던 분이 있어요. 공희준 대표님이라고. 그 영상이 이제 이 호 채널에 또 올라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걸 또 보게 됐고, 이분이 어떻게 성장해가고 있는지. 근데 이제 이분이 그 주식회사 칠성바이오라는 어, 기업의 이제 대표, 대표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, 아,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딱 스무 살이 된다고 해요. 근데 와, 이 성장한 스토리와 목표와 그리고 이 포부나 이런 것들이 어우, 너무 부끄러울 정, 제가 너무 부끄러울 정도로 어, 저랑은 이제 차이가 거의 한 열 살 정도 차이가 나는데, 와, 이 친구 정말 대단하다 막 그런 생각도 들었고 많이 부끄럽다는 생각도 들었고, 다른 한편으로는 아직 늦지 않았다, 어, 막 그런 생각도 많이 들으면서 이렇게 좀 도전과 열정, 동기부여를 받는, 어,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쭉 보는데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, 스무 살인데 이번에 이제 또 십이억을 유치를 했더라고요. 그러면서, 어, 바이오 회사고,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곤충 덕후예요. 음. 그래서 이, 이 친구가 아니죠. 완전 이분, 음, 이분, 이분이라고 불러야 돼. <laughs> 그래서 이분은 곤충 덕후예요. 그래서 덕후가 이제 산업을 만들어가는 시대인 것 같아요. 우리 케이팝, 우리 또 완전히 지금 난리잖아요. 그 중에 핵심으로 완전 중심이 되어 있는 우리 비티에스. 비티에스도 보면 박, 방시혁 그 프로듀서님이 아, 비티에스 처음에 이제 뭐 기획하고 뽑을 때 정말 음악을 좋아하고 음악을 정말 정말 사랑하는, 예, 그런 음악 덕후들을 이제 찾아서 선발, 선별을 또 했다라고 하는 그 그런 일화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 비티에스에 대해서 되게 좀, 되게 좀 팬이기도 하고 <laughs> 아미까지는 못 들어갔지만, 어, 팬이기도 하고 굉장히 또 배울 점이 많더라고요. 브랜딩, 마케팅부터 시작해가지고 팬들하고 그 팬덤을 형성하는 거, 결국에는 그 팬덤이, 어, 비티에스를 여기까지 만들었다라는 거, 그리고 그 팬들과 아미와 또 소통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많이 좀 배우고 있고, 어, 그런 시대인 것 같아요. 근데 또 쭉 보니까 아, 이분은 곤충에 대한 덕후예요. 그래서 곤충이 그냥 벌레 취급을 받는 거에 대해서 되게 또 마음 아파하시고 속상해하고, 원래 곤충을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막 먹이도 만들어주고 막 그 곤충을 더 잘 자랄 수 있게끔 영양분이나 이런 거 막 이렇게 분석하고 공부해가지고 사료를 만들고, 그래서 곤충에 이렇게 좀 번식을 돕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연구를 해서 결국에는 기업까지 만들어내서 이번에 이제 억대 매출도 달성을 하고 십이억도 유치를 하고, 그래서 와, 이게 진짜 이제는 나이와 사-, 학벌에 상관없이, 물론 이제 학벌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중요하고 하긴 하지만 뭘 하고 싶은지가 되게 명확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싶은지 이 시도와 도전을 멈추지만 않는다면, 아, 이제는 정말 그 스타트업이 지금 또 많이 붐인지 또 꽤 됐잖아요. 그래서 아, 이런 정말 나이가 어리다고 막 그런 게 아니라 이게 거의 흐름이 돼버렸구나. 그래서 이제는 그냥 그 직장, 안정적인 직장을 또 이렇게 어, 최고라고 우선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뭔가 본인이 살면서 이 라이프 스타일 속에 느껴지는 결핍이라던가 아니면 자, 내가, 내가 좀 되게 좋아하는 거, 그리고 막 이렇게 관심 있는 거, 이런 걸 통해서 이분 같은 경우도 곤충의 그 존재의 의미 자체를 바꿔주고 싶다. <laughs> 이런 뭔가 이렇게 목표를 끝점, 최종 목표라고 하더라고요. 그게 곤충의 존재 의미 자체를 바꿔주는 게 자기의 목표다. 그러니까 곤충을 얼마나 사랑하면 그러겠어요. 그래서 저도 이걸 보면서 좀 되게 많이 좀 느꼈던 부분이, 아, 저도 이제 어쨌든 스타트업을 시작하는, 어, 씨이오로서 아, 이런 것들이 정말 잘 좀 준비가 되어 있어야겠구나. 내가 왜 지금 이걸 하고 있는지 그 존재 이유부터 시작해가지고 투자를 어쨌든 받고 어쨌든 시작을 했으면 거기까지 또 가봐야 되잖아요. 또 그쵸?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된대 막 이게 아니라 진짜로 어렵다고 두렵다고 그 관점에만 갇혀 있으면, 아, 어려워 두려워 뭐 이런 건 난 잘 못하겠어 그냥 돈만 벌고 막, 막 이렇게 되면은 그냥 그 안에만 갇혀서 계속 살게 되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어, 이제는 진짜 덕후가 산업을 만드는 시대까지 됐고, 그러면 장사야 고맙다는 진짜 그냥 돈만 벌기 위한 유통 그 플랫폼이 아니라 저희는 나중에 이 유통 플랫폼을 통해서 나중에 교육을 하고 싶거든요. 그래서 그 한 사람의 관점을 탁 열을 수 있게 그 도와주는 그거에 대한 그 짜릿함을 그, 그리고 제가 우리 스승님을 만나고 나서 그게 열리기 시작하면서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달라지고, 어, 일반 라이프 스타일 속에서도 그 관점들이 적용이 되고, 그러면 내가 기존에는 A밖에 못 보던 이 하나밖에 못 보던 그 관점이 B까지 또 확대가 돼버리기 때문에 뭐 라이프 스타일 안에서 연애, 진짜 뭐 음식, 요리, 그리고 뭐 운동 여러 가지 이제 분야와 그런 쪽에서도 그 이게 막 확장이 되니까 너무 와, 이거는 정말 엄청난 거구나, 내가 엄청난 거를 배웠구나, 막 <laughs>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좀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저희가 이제 그 수요일마다 진행하고 있는 그 장사병법 진짜 리얼 세일즈 아카데미, 예, 이거에 대해서 지금은 이제, 어, 연습도 하면서 실제로 이제 또 진행을 해보고 있지만, 요 데모 버전을 가지고 어 이제 앞으로, 그리고 우리 올 가을쯤, 그리고 그 너머 또 이거를 어떻게 발전시켜 나갈지, 이 컨텐츠를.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도전해보고 시도해보고, 저도 유튜브 영상에 대해서 이제 처음에는 굉장히 좀 창피했어요. 아, 내 이야기나 이렇게 얼굴이 나가고 뭔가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올린다는 것이 좀 뭔가 이렇게 좀 창피하기도 했고 <laughs> 좀 이랬는데, 아니다. 이런 것들을 계속 하다 보니까 어, 누군가는 또 제 처음의 모습을 통해서 용기와 도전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이 있을 거고, 저의 부족한 모습을 통해서 나도 이 정도면 해볼 수 있겠는데? 이런 거 있잖아요. 어, 이렇게 용기와 도전을 받는 분도 있을 거고, 또 하다 보니까 주변에서 어, 뭐 경민, 경민 디렉터, 뭐 유, 경민아, 뭐 이건 좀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? 가-, 영상의 각도는 이렇게 바꿔보면 어떨까? 조명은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? 스튜디오에서 촬영해보면 어떨까? 여러 가지 아이디어와 조언들을 또 많이 주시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자막도 한번 넣어봐야겠다 하면서 계속 성장해가는 그 궤도 안에 이렇게 탑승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음, 그 열차 궤도 안에 딱 들어가게 되면서 하나하나 이제 굴러가기 시작하더라고요. 역시 그래서 시도해보고 해보고 도전해보고 계속 뭔가를 하고 있는 사람은 뭔가 계속 그 발전이 있겠구나. 아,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한 번 이제 몸으로 많이 또 체험하고 있는 요즘입니다. 그래서 제가 진짜 이 장사야 고맙다를 통해서 뭘 이뤄내고 싶은지, 그 지금 상태는 교육 덕후가 되고 싶어요. <laughs> 근데, 어, 비즈니스를 진행해 나가면서 좀 더 날카롭고 좀 더 그 타겟에 대해서 명확하게 어떻게 어떻게 누구를 대상으로 어떻게 하고 싶습니다. 이런 거에 대해서 더 명확하게 자리 잡아가는 그 일 년을 올해는 정말 보내고 싶고요. 네. 어, 내일 또 이제 뭐 여러 가지 미팅들이 있고, 어, 하루하루 이렇게 삶을 살아가면서, 어, 살아내면서, 그리고 비즈니스 진행하면서 그 의미들을 조금 더 매일매일 좀 찾아가는 하루하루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도, 어, 영상 응원해주신 분들, 어, 그리고 길 조심하라고 또 이렇게 연락 많이 주셨던 분들 <laughs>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어, 길이 많이 많이 미끄럽더라고요. 그래서 운전하실 때 항상, 어, 사고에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천천히 다니시면서, 어, 이렇게 낙상에도 되게 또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, 그래서 코로나 아직도 이제, 어, 많이 확진자가 그래도 많이 줄어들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또 좋은 소식이고 건강에 다들 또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밤 되세요. 감사합니다.